안녕하세요, 황인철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어, 여러분들이 문의하신 내용 중에서 이제 화훼장식기능사 이제 준비하시다 보면은 궁금한 내용들을 질문을 조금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에 관한 내용으로 어, 영상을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요, 비대칭 삼각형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비대칭 삼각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어, 아마 선생님들마다 어, 이제 가르치시는 방식과 이런 형태들이 조금씩은 좀 다양할 수도 있습니다. 어, 축만 비대칭이면, 즉 좌우가 비대칭이면 실질적으로 다 비대칭 삼각형이거든요. 자, 그런데 화훼장식 기능사는 이 중에서 부등변 삼각형을 조금 많이 이용하고 있는 편이죠. 자, 부등변 삼각형도 약간씩은 내용이 다르실 수는 있습니다. 자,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부등변 삼각형을 어떻게 꼽느냐? 어, 이 테두리 라인은 사실 초점만 제대로 맞춰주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사실 되게 쉬워요. 어, 초점이 어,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가는지, 그리고 메인 줄기가 어디에 꼽혀져야 되는지, 그리고 삼, 오, 팔로 이렇게 나누어지잖아요. 자, 각각의 초점의 위치, 줄기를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꼽고 앞으로 얼마만큼 살짝 기울어져야 되는지 이 부분만 제대로 아셔도요, 어, 이 비대칭 삼각형은 거의 다, 다 해결되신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초점이라는 부분, 자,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초점을 잡아 볼게요. 자, 플랫폼 세팅을 하고 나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죠. 비대칭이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선 하나를 이렇게 그으시고 플랫폼 이렇게 세 등분 하는 거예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세 등분으로 우선은 하시고요. 다음, 어, 꽃을 꼽을 때 앞으로 왕창 꼽는 거잖아요. 뒤에는 실질적으로 플랫폼 가리는 것만 하는 거예요. 앞에 왕창 꼽기 때문에 일방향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도 세 등분 정도로 요렇게, 요렇게 나누어집니다. 자, 요렇게 세 등분으로 나누었으면 지금 보시는 요 위치 있죠? 요 위치, 요 위치가 실질적으로 어, 초점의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도 이 위치라고 지금 잡기는 했습니다만 실제 상상을 하셔야 돼요. 이거 이 초점의 제일 하단 부분, 자, 이 초점에 연결되는 이 측면에, 자, 이 깊숙한 부분, 자, 그 부분을 초점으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처음에 기준축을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꼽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표시해놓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초점을 잡으시는데요. 자, 요, 요 딱 크로스 되는 지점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꼽지 마시고요. 어, 약간 뒤로 이렇게 너무 누워질 거 아니에요. 그죠? 뒤로 살짝 누워질 거니까 눕는 거 계산을 조금 하셔서 바로 뒤쪽에다가 살짝 이렇게 꼽아 주셔요. 자, 요렇게 다 똑바로 세웠을 때는 측면 부분에서는 뒤쪽으로, 어, 너무 많이 갔네요. 살짝만 요렇게 기울어질 수 있도록. 자, 요 정도로 기준축을 여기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좌우측에다가 이제 꼽으셔야 되는데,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을 하나 더 그어 볼게요. 요쪽 선 그대로 따라가는 선 하나 그으시고, 그 다음 반대쪽도 이쪽 선 그대로 따라가는 선을 요렇게 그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제 어, 요 선, 요, 요쪽 선 어디쯤 이쪽으로 요렇게 연결되는 어느 부분이 초점이라는 얘기죠. 자, 이 수직 길이의 삼분의 이나 팔 대 오 대 삼의 오의 비율이 될 수 있게끔 길이를 잘라셔서요. 자, 요 수평으로 꼽으실 때는 그대로 요렇게 내려가는 거거든요. 요 그대로 내려가서 원래는 이렇게 꼽습니다만, 원래 일반적인 디자인에서는 이렇게 꼽습니다. 비대칭 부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자, 그래서 요 초점을요, 음, 자, 밑으로 이렇게 많이 내려서, 자, 이쪽 변을 부등변, 긴 변으로 지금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내리긴 하는데 앞쪽으로 약 한 십 도 정도 살짝 요렇게, 살짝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측면 한번 볼까요? 자, 그대로 일반적인 디자인에서는 요, 그냥 요렇게 T라인, L라인, 삼각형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이렇게 쏙 뽑으면 돼요. 자, 그런데 밑으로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서, 자, 가상의 초점하고 딱 맞아야 되니까 이 위치에다 꼽으면은 그대로 통과, 통과, 통과 되다 보면은 이 뒤쪽에 초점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요 그대로 넣게 되면 한번 넣어 볼까요? 자, 한 십 도 정도 살짝 기울어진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해서 요 라인으로 꽂게 되면은, 자, 플랫폼 통과시킬 정도로 이렇게 꼽아 볼게요. 자, 그러면 통과됐어요. 봐봐요. 되게 엉뚱한 데서 나오죠. 원래는 이 줄기하고 이 줄기하고 지금 이 플랫폼 속에 가상의 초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 측면에다가 여기다 꼽으니까 뒤로 확 통과가 됐죠. 즉 초점이 뒤로 이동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초점이 맞게, 초점을 딱 맞게 하실 거면은 요 초점이 아니라 앞으로 살짝 가서요. 거의 이 프로를 보면 한 중간쯤, 요 중간쯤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요쪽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꼽아가지고, 자, 이 각도는 약 십 도 정도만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꼽아가지고, 자, 상상으로서 이 줄기와 이 줄기가 요 속에, 요 초점, 요 기준 이 밑에서 만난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자, 그렇게 이쪽 부분에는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반대쪽에는 어떻게 세팅하냐면, 자, 이 길이와 이 길이 팔 대 오 대 여기는 삼이죠. 삼의 비율로 우선은 길이를 재단하신 다음에, 자, 요것도 일반적인 디자인에서는요 그대로 수평으로 꼽습니다. 삼각형, T라인 이런 건 다 수평으로 꼽는데요. 수평으로 꼽을 때는 요 라인에 맞춰 가지고 그대로 요렇게 수평으로 요, 요, 요 선에 맞춰서 요렇게 꼽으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 약간 앞으로 십 도 정도 기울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또 앞에서 십 도 정도 기울어지는 걸로 본다면 이것도 약 한 중간쯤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중간 어디쯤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이 선과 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선 있죠. 이렇게 올라오는 선하고 이 선하고 이렇게 만나려면 이 화기 요 턱에서 꼽으시는 거나 조금, 어, 초점이 안 맞을 것 같고요. 조금은 더 올리세요. 자, 여기 선이 아니라 조금 더 올리셔가지고 중앙에 요렇게 꼽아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자, 그리고 앞으로 살짝 십 도 정도 살짝 요렇게 기울여 가지고 꼽는 겁니다. 자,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위에서 보면은, 자, 요것도 앞으로 살짝 십 도 기울어 주시고, 이쪽도 완전 수평에서, 수평에서 앞으로 살짝 요렇게 기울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또다시 앞에서 봤을 때요, 요 기준이요, 완전 수평으로 가지 마시고 이것도 살짝 올-, 올라가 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 왜 올라가냐 하면은요, 이 변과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원래 부등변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장 긴 변, 이건 중간짜리 변, 요거는 짧은 변, 요렇게 돼야 되는데, 자, 얘를 수평으로 이렇게 꼽으면 사실 이 변, 변, 변의 이런 이 변의 길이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부등변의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요쪽 간격을 좀 좁게 잡으려고요. 얘를 약간만 들어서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즉 다시 설명을 드리면, 어, 이 그 오의 비율이 되는 거는요, 앞으로 약 요렇게 해가지고 십 도 정도만, 아주 조금이에요. 십 도 정도만 살짝 기울어져 가지고 이 줄기하고 밑에서 이렇게 만난다. 즉 측면에서 중간쯤에서 꼽아 가지고 이렇게 만난다. 그리고 자, 이 삼의 비율에서는요, 자, 모든 줄기가 만난다라는 가정하에서 자, 그대로 꼽으시는데 요것 또한 앞으로 약간 한 십 도 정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요렇게 꼽고 또한 위로 살짝 들어서 요렇게 꼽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중앙에 짧은 쪽에, 짧은 쪽에 라인은요, 요 선에 맞추는 거예요. 요 선 그대로 맞춰서, 자, 보통 그냥 이렇게 꼽아요. 폭 해가지고 여기 화기의 턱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꼽는데, 자, 이렇게 놓으면 옆에서 보면은 또 초점이 안 맞죠? 자, 요 잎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그죠? 얘네들 이 선 세 개는 어떻게 만나는 거, 만나는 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얘는 밑에서 이렇게 따로 놀죠. 그래서 요것도 살 조금만 이렇게 휘시면 돼요. 조금만 밑으로 내려서 약간 밑에서 위로 꼽는다라는 느낌으로 살짝만. 여기서 과하게 밑에서 위로 확 올리시게 되면은 이것 또한 모양이 전혀 이상하게 나오니까 다 조금만, 얘도 조금만, 얘도 조금만, 뭐 이런 식의 개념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앞부분은 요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가장 이상적인, 어, 초점의 배치가 될 겁니다.